드립니다. 오늘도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드립니다. 찬송가 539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17절로 36절, 사도행전 7장 17절로 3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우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라고 하는 사원을 가진 알로에 마임. 그 회사의 사장님은 홍해실 사장님으로 독실한 기독교인입니다. 모든 사람을 주께 하듯 섬기기로 작정하여 화장품 회사와 건강식품 회사를 시작하였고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 알로에 마임의 연수원 이천에 있는 비전 빌리지에 가보면 우리나라에 있는 나무들 중에 가장 비싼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아름드리 거목, 멋진 노송도 아니고 잎도 가지도 몇 개 붙어 있지 않는, 그리고 그 나무 가운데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관리자에게 물어보니 나무는 300년 정도 되었고 벼락에 맞아 불탔지만 살아남아 자라고 있다고. 그 벼락에 맞아 나무는 큰 고통을 당했지만 그 가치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싸졌다고 합니다. 물이 많은 동산에서 쭉쭉 뻗은 아름드리 나무도 아름답지만 번개와 천둥의 시련을 이긴 이 나무는 더 아름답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스데반 집사가 이야기하는 대제사장과 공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모세, 물에서 건져냈다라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시며 사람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위대함을, 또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 하나님 때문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공회 앞에 그들을 부형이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뜻을 설명하는 스데반 집사님, 모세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일하심을 설명하십니다.
17절부터 쭉 나오는데요. 모세의 삶이 어땠는지, 어떻게 그가 애굽의 왕궁에 살게 되었는지, 그리고 미디안 광야로 나가게 된 이후 살인자 도망자가 되어 미디안에서 40년 동안 살았던 사람. 그리고 나서 30절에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만나신 이야기, 호렙산, 시내산이라고도 하는 그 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난 이야기를 합니다. 30절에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가시나무란 것은 떨기나무, 곧 미국에서는 조슈아 트리라고 불리는 열매도 맺지 않고 땔감으로 쓰기에는 너무 얇은 가시와 같은 나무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 사람들도 빗자루로 쓰거나 장막 주변에 울타리를 칠 때 사용하는 그런 쓸데없는 나무였습니다. 그 나무에 불꽃이 임해도 금방 사그러져 가고 나무가 사라져 버려야 되는데 사라지지 않는 것은 모세와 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 큰 일을 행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 임하셨던 하나님의 영, 그와 함께했던 하나님의 천사들이 진짜 능력임을, 곧 하나님만이 능력임을 보여줍니다. 전반기 40년 애굽의 왕자로, 중반기 40년 미디안 제사장의 사위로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으로 살아갔지만 결국 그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시기, 율법을 만들었던 모세가 아무것도 아니고 그에게 임했던 불꽃, 곧 성령께서 전부라고 말하는 것을 들은 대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우상인 모세를 비난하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대신 모세를 선택하며 화를 내고 스데반에게 겁박을 합니다. 대제사장들은 모세를 신성시 여겼지만 모세는 떨기나무처럼 그 쓰일 조건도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고 그와 함께 하셨다는 것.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 아모스 4장 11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불 속에 꺼내온 타다 남은 장작, 숯으로 쓰기에도 건축자재로 쓰기에도 부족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셔서 그 속에 함께 하시며 모세의 힘으로, 모세의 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며 다짐하고 계시다라는 것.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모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건져주지 않으셨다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쓸데없는 인생, 타다 남은 조각과 같은 그런 인생이었을 텐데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셔서 그를 바꾸셨다는 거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눈을 감고 내 속에 계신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시고 나와 함께하사 나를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 속에 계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능력이 되어 새로운 일들을 이뤄갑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구하는 기도, 어떤 일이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찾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 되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면 스데반은 자신의 이야기를 하지 않고 언약의 이야기, 곧 하나님과 백성의 약속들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과 모세에 대하여 이야기하며 아브라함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그를 믿음으로 조상으로 삼으신 것, 은혜로 조상으로 삼으신 것, 또 모세 또한 애굽을 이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하며 그들이 중요시 여기고 있는 모세의 율법도 하나님을 넘어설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 모세 35절에 보면 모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천사의 손으로 그를 강하게 하신 것이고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게 했던 것은 40년간의 기적과 표적, 곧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한 것이고 모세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35절에 보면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그를 보낸 사람이 위대하다라는 것. 율법과 모세 오경을 외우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가 가장 위대하다고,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착각 속에서 모세가 아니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 되심을 설교하는 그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사두개인들조차도 그들의 권리를 빼앗길까, 그들의 명성을 빼앗길까 스데반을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어린 시절 몽당 연필을 사용해 보신 적 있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몽당 연필이었습니다. 그의 80년 인생, 애굽의 40년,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더 이상 쓸 수 없을 정도로 깍 짧아져 버려져야만 했던 그 몽당 연필, 그 몽당 연필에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시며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그를 붙잡아 쓰셨다라는 것. 성령 하나님께서 깍지 되셔서 버려질 몽탕 연필을 쓰셨다라는 것. 우리도 몽당 연필과 같습니다. 나의 능력이 위대한 것 같아도 짧아져 쓸 수 없는 우리들에게 주의 영이 우리에게 내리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자유를, 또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할 수 있는 것은 나의 능력, 나의 힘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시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몽당연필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보내신 분 하나님만이 위대하십니다. 그리고 그 보내신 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힘인데요. 그 뜻은 내 능력, 내 힘, 내 자랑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뤄가라고, 오늘 우리 삶 속에 하나님 나는 타다 남은 잿조각처럼, 하나님 나는 몽당 연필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내 속에 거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내게 깍지가 되어 주셔서 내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뤄가게 하소서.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적과 표적을 세상 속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주님의 사람 되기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스데반의 설교의 핵심은 우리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전 삼아 우리 속에 거하신 하나님께만 능력이요 힘을 알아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는 사람 되기를, 우리 모든 삶의 원동력, 힘이 오직 하나님만 되게 하시고 내 지혜와 욕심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몽당연필되는 주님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성령이 오셨네 찬양하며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되뇌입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리 함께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모세의 삶을 보면 타다 남은 나무 조각처럼 쓸데없는 삶, 몽당연필처럼 쓰일받을 수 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하나님을 만날 때 위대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성전 삼아 우리 속에 거하신 하나님과 매일 만나는 삶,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눈을 감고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와 함께 하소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에 놀라운 일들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몽당 연필로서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야만 쓰임받는다는 것, 그리고 내가 쓰고 싶은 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뜻에 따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아파하는 이들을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살아갈 힘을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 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타다 남은 잿조각처럼, 하나님 몽당 연필처럼.